자, 호그. 드디어 이제 호그 유저들 뻐꿈 숨쉬러 나왔죠. 공작부인 때문에 완전 나락을 갔었는데 2반. 그냥 전형적인 호그덱이죠. 그죠? 저는 요렇게 써볼게요. 과연 호그덱이 먹힐 것인가? 지금 고개를 빼꼼하고 있긴 하거든요. 얼마만에 호그 맛이야. 한번 찔러보자. 바로 차단. 와, 야, 공작부인. 야, 세 번? 뭔데? 아니, 솔직히 내전탑이 선패에 있어서 막았는데 좀 당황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내가, 예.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초반에 가능성 봤잖아요. 소를 위해서 대를 희생했다, 뭐 그런 느낌도 맞는데, 예. 오케이. 뚫기가 좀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예. 어휴, 씨발. 제법 때려요. 제법 때립니다, 저는. 저는 제법 때립니다. 저는 제법 때립니다. 스파키? 뭐 맞아준다 마인드예요. 뭐 그렇게 안 아프잖아요. 맞아, 맞아. 씨. 할만하잖아. 예. 뭐 불만 있나? 따라가잖아요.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진짜 이거 그거 아시죠? 호진덱이 그 약함, 아유, 씨. 아유, 아. 1+1? 여러분들 근데 호진덱이 진짜 그 고자덱한테 약합니다. 스파키, 고파키한테 약해요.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매칭이 이렇게 된 건데 진짜 솔직히 맞아요. 인정하시죠?
이거 수비 때려야겠다. 아씨. 아, 이거 1컷 싸움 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해놓고, 빠져놓고, 한 번 더. 기회 주면 안 되거든. 완벽한 승리에, 완벽한 운영의 승리. 호구덱 살아날 수 있다. 공작부인 무서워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끝. 봐봐. 한 대. 와, 이거 바통까지 굴러왔는데 두 대 때리본다니까. 크다, 이거. 이거 진짜 큽니다. 뭐 하시노? 대가리 뚫어 뽑, 어우, 저런. 어휴, 몽크가 능광을 잘 막네. 바로 들어가. 좋습니다. 공작, 어휴, 어우, 큰일 나. 어이구, 이거 아프대, 이거. 어? 그래, 이거 아프대, 이거. 그래, 이거 아프대. 그래. 야, 이거 킹타워 깨우자. 아, 킹타워가 안 깨워지네. 아, 깨웠어. 한 대. 와. 아, 이거 맞나? 한 대. 그렇지.
이게 그죠, 로자가 나오죠? 아마 몽크가 있을 거라서 이거 로켓병은 후방에 배치하는 거죠. 손해 같고요. 공격적으로 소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죠? 미리 소진을 하고 이렇게 소진을 해야지. 옳지, 이게 맞아. 그래야지 몽크가 급하게 나오면서 저는 여기 내전탑을 깔아버리고요. 그죠? 아스도 있으니까요. 괜찮아요. 어차피 막으면 되니까. 여기서는 이제 띄워줘야죠. 옳지, 좋아요. 펄스! 우리에겐 펄스가 있다 이거예요. 그죠? 여기서 스탑 걸어주면서 펄스. 펄스가 맞네. 펄스가 맞아. 그렇지. 마, 일로 온나. 들어가라. 내전탑은 솔직히 안 죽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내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좋고. 저는 이번 시즌 호그도 호그인데 해돌이 좀 많이 살아날 것 같아. 해돌. 지금 랭커권에 해돌도 많이 보여가지고 좀 무섭거든. 요건 이제 각 한번 잡을게요. 스펠 빠지겠죠? 어머머머머. 바로 들어갈게요. 어머머머, 뭐하노? 아이고, 그래. 이게 맞지. 이게 맞지. 일로 어딨어? 어딨어? 일자거든. 무조건 킹타워 깨어나야 돼. 그렇지. 일자거든. 어딨어?
상성이 좋아 이게? 아, 그래요? 난 잘 모르겠지. 아, 토네이도 있다. 그래, 이게 맞지. 당황했잖아. 맞잖아. 오랜만에 호그 보니까 당황할 수밖에 없죠. 맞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스플래시 데미지 넣어주고. 그렇지. 이게 맞지. 그죠? 정확하죠. Exactly. 그죠? 걱정하지 마세요. 벌스. 걱정하지 마세요. 전혀 두려울 게 없어요. 왜? 바로 내 전탑 또 나오잖아. 또 전탑 나오잖아요. 또 전탑. 그죠? 바로 이거 능광 뽑아 놓고 또 전탑 나옵니다. 자, 또 나오고, 또 나오잖아. 또. 계속 나오잖아, 내 전탑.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공작부인 보니까, 이제 많은 덱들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예.